이게 소금빵인가요?
네, 이게 저희 대표 소금빵
아, 지금 막 오븐에서 소금빵이 나오나 봐요.
막 나와서 엄청 해요. 근데 소금빵 보시면 이렇게 통통하게 바삭하게 겉면이 나온 게 맛있는 소금빵이에요. 엄청 잘 나옵니다.
아, 네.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여요.
네, 맞습니다. 저희가 또 쌀가루랑 프랑스산 고메버터를 넣고 만들고 되게 크고 균등 용량으로 크게 나오고 맛있게 드세요.
한번 먹어봐도 될까요?
네, 좀 뜨겁긴 한데 한번 드셔보실까요?
네네.
네.
너무 맛있어 보여요.
너무 뜨거워서 가위로 자르겠습니다.
안에 구멍이 되게 크네요.
네, 이게 바로 버터 동굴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구멍이 크게 나와야지 맛있는 소금빵이라고 할 수 있어요.
아, 버터요? 아, 이 구멍 안에 있는 게 이게 다 버터예요?
네, 저희가 또 고메버터를 양을 많이 넣어서 만들거든요. 대부분 소금빵 구멍 적게 나온 것들도 있는데 그거는 버터가 다 샜다던가 아니면 버터 용량이 적기 때문에 작게 나오는 거예요.
아,
저희는 이렇게 버터를 잘 잡아서 이 빵 안에 고스란히 남아도게 하는 게 포인트인데 그게 바로 버터 동굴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이유예요. 저희 노하우입니다.
그게 타르데마만의 기술.
그렇죠. 저희만의 기술입니다. 버터 새지 않게 꽉 잡아주고.
소금빵 너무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?
네, 한번 드셔보실래요?
네네네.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. 근데요?
진짜 맛있어요.
네.
겉은 바삭하고요.
네.
이게 바로 아까 오븐에서 갓 나온 소금빵이 진짜 진짜 맛있어요.
따뜻할 때만, 이런 건 하루에 10개도 먹을 수 있어요.
이게 진짜 매력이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그런 중독적인 맛이 특징이에요.
아, 그래서 소금빵은 타르데마, 타르데마 하는군요.
네, 맞습니다. 소금빵은 타르데마입니다.